이 시선과 주먹은 같은 방향으로 고개를 들었을 때 손도 같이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.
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이 뻣뻣하신 분들이 수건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설명드리겠습니다.
이 머리카락과 목이 만나는 선쯤에 가볍게 걸쳐주시고 잡아준 상태에서 이 수건은 목을 너무 강하게 당기는 게 아니고 가볍게 걸쳐만 두시면 돼요.
양손으로 수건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고개를 이렇게 젖힐 텐데 이 시선과 주먹은 같은 방향으로, 그러니까 평행하게 이렇게 유지해 주시면 되고, 고개를 들었을 때 손도 같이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옵니다.
그리고 다시 한번 쭉 천장을 보면서 최대한 쭉 끌고 갈 수 있을 때까지 시선과 주먹은 항상 같은 방향으로 평행할 수 있도록 유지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내려주시고, 자, 한 번만 더, 다시 한번 고개를 쭉 들어서 천장을 바라보시고 손은 이렇게 유지하시면서.
어, 팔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